안녕하세요. 호담서원의 호담입니다. 오늘도 연이어서 청소년 북튜브 두 번째 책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책은 바로 이 책, 문화로 읽는 세계사입니다. 이것 역시 구판이에요. 제가 옛날 사람이라 옛날에 읽었던 책인데 좋은 책은 계속 계속 나오잖아요. 지금은 표지 디자인을 산뜻하게 해서 새로 나왔습니다. 이 책의 작가는 주경철 선생님이시고요. 너무너무 책을 잘 쓰세요. 정말 재밌게, 쉽게, 읽기 좋게, 그리고 궁금하게. 여러분 읽어보세요. 재밌어요. 청소년 여러분들이 이런 책을 별로 안 좋아하는 건 알고 있어요. 뭐 이 책뿐만 아니라 요즘엔 전 국민이 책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권하고 싶은 책이에요. 혹시 인문교양서나 전반적인 문화에 관련된 것들, 뭐 인문학 이럴 때 막 너무 어, 어렵고 좀 나는 하나도 모른다, 막연하다 이런 분들, 저는 성인들도 많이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인문학이라는 것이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아, 이런 게 인문학이구나, 인문학이라는 것에 왜 문학과 철학과 역사가 들어가는지 알겠다, 이런 게 개념이 잡힌 게 삼십 대 때였어요. 제가 국문과를 나오고 중고등학교 때 책을 많이 읽고 이후에도 계속 공부를 많이 했는데도 그랬다는 건 저도 정말 맨땅에 헤딩하기로 여기저기 막 이렇게 잡다하게 막 읽다가 책의 소개로 책을 읽고 책의 소개로 책을 읽고 하면서 차츰차츰 쌓여서 조금씩 감을 잡아 나갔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와, 이 책은 정말 너무 재밌는데? 라고 생각하게 된 게 바로 이 문화로 읽는 세계사예요. 어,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일삼일팔 교양문고라고 이렇게 위에 제가 읽은 판본에는 써 있는데요. 일삼일팔 바로 여러분이죠. 그런데 제가 장담컨대 일삼이팔, 삼팔, 사팔도 <laughs> 괜찮습니다. 정말 재밌어요. 너무 잘 쓰셨다, 주경철 선생님이 쓰셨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좀 격가지로 소개를 해드린다면 바로 이 책, 신화에서 역사로 신데렐라 천년의 여행이라는 책을 쓰신 분이에요. 여기 이 삽화가 그림형제 동화, 그 동화책에 들어간 삽화고요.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그림형제 동화. 저는 신데렐라 관련된 공부를 정말 정말 오래 했고 반복적으로 했고 꾸준히 계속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클래스 U에 신데렐라로 읽는 자존감 수업이라는 그 영상 콘텐츠를, 영상 강의를 올린 상태거든요. 거기 보면은 제가 이십 강에 걸쳐서 신데렐라라는 이야기가 어떻게, 어, 우리가 겪는 자존감의 문제, 그리고 건강하지 않은 정체성으로 인해서 자꾸만 안 좋은 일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밝혀내는 그런 동화고 그런 강의인데요. 이 신데렐라에 관련된 많은 지식을 저는 이 책에서 얻었습니다. 강의는 좀 더 말로 하니까 편하게 들으실 수 있지만 여러분도 이 책을 읽으시면 와, 공부할 거 진짜 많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 여기에 보면 밑줄도 많이 치고 이렇게 인덱스도 많이 붙이고 앞에 보면은 메모도 많이 했어요. 이렇게 메모도 많이 하면서 이후에 이 책이 굉장히 여러 방면의 책을 읽게 만들고 이 책으로 인해서 치즈와 구더기, 동화와 관련된 여러 개론서들, 고양이 대학살 이런 그 고전부터 시작해서 많이 알게 됐죠. 옛날 이야기를 연구하는 것의 즐거움을 알게 해준 책이에요. 그리고 저에게 새로운 개념을 배우게 해준 고마운 책을 쓰신 작가이십니다. 주경철 선생님의 문체는 뭐가 좋냐면 아주 쉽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몰라도 여러분 읽을 수 있고요. 저는 직장인들과도 이 책으로 스터디를 해봤고, 그리고 제가 학생을 가르치면 꼭 읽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자신 있게 소개하고 한번 읽어보시라고 간곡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장점을 말하기 전에 읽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책은 자연에서 문화 문명으로, 중세의 꿈과 현실, 그리고 근대의 여명, 갈등의 근현대사회, 이렇게 삼 부로 나뉘어져 있어요. 일 부는 구 장까지, 이 부는 이십 장까지, 삼 부는 삼십오 장까지로 돼 있는데 마지막 삼 부가 가장 많습니다. 마지막 삼 부 어디로 끝나냐면요. 디즈니 자본주의적 동화 주인공. 주경철 선생님이 아까 신데렐라 천년의 여행이라는 책을 남기셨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읽을 수 있는 한국어로 된 한국인이 지은 신데렐라 책으로는 저는 가장 완벽한 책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공부를 많이 하고 쓰셨어요. 이 책을 쓰면서 얼마나 이렇게 깊이 있는 공부를 하셨겠어요. 이분이 이 마지막에 디즈니와 관련된 이야기를 쓰시면서 우리가 문화를 보는 코드가 무엇이 중요한지, 그리고 동화라는 세계를 디즈니라는 하나의 큰 회사가 어떻게 변질시켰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이해하기 쉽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한마디로 문화가 시작되면서 현대 문화가 어떻게 변질되고 어떻게 발전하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까지를 쭉 나열한 거예요. 중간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지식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얕고 넓은 지식이 좋을까요? 깊고 넓은 지식이 좋을까요? 음, 뭐 장단이 있겠지만 우리가 전체적으로 쫙 한번 훑어보고 너무 힘들지 않은 마음으로 읽으려면 일단은 정확하면서도 중요한 내용들을 이렇게 쏙쏙 뽑아서 잘 엮어놓은 책이 좋지 않을까요? 저는 이 책이 그런 책이었고 이 책을 통해서 다른 많은 책을 만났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자, 어떻게 읽으시냐면요. 이렇게 총 삼 부로 나누어져 있으니까요. 한 부당 한 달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일 부가 이만큼이고요. 이 부가 이만큼이고 삼 부가 좀 더 두꺼운데요. 이거 한 권 석 달에 잡고 읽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왜 이렇게 나눠서 읽으라고 하냐면 지식적인 것이 이렇게 들어와서 그것들이 쌓이면서 그 다음 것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이렇게 다루고 있는 책들은 좀 천천히 읽는 게 좋아요. 만약에 관련된 분야에 대해서 내가 좀 지식이 부족하다, 뭐 나는 좀 잘 모르겠다 하면은 천천히 읽으면서 아, 맨 처음에 문화가 이렇게 경작으로부터 시작했구나. 아, 그 다음에 어, 군대에서 삽질이 시작됐구나. 삽질의 의미가 뭐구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배우면서 와, 재밌는데? 이런 흥미를 좀 충분히 느끼고 부담을 안 느끼게끔 천천히 읽는 게 좋겠습니다. 어떤 책은 빨리 읽는 게 나아요. 왜냐면 흐름이 끊기기 때문에. 근데 문화로 읽는 세계사는 굉장히 그 옛날 일로부터 최근의 일까지 다루기 때문에 좀 천천히 쌓아가면서 읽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권하는 독서의 기간은 석 달이고요. 그 석 달 동안 한 달에 한 부씩, 그리고 그 한 부를 아홉 개에서 약 열다섯 개의 챕터로 나누어져 있는데 그걸 어떻게 분량을 나눌까는 여러분이 책을 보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책은 학생들에게 읽힐 때 어떻게 했냐면요. 각 챕터를 노트에다가 그 다섯 줄 내지 여섯 줄씩 요약을 해봐라. 숙제를 내주면서 읽었어요. 여러분이 숙제가 있다고 하면 굉장히 싫어하겠지만 독서 일기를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어떤 학생을 수업을 하든 과외를 하든 또는 그룹으로 토론을 시키든 교실에서 수업을 하든 간에 저는 이 요약하는 연습을 꼭 시킵니다. 요약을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이 어떤 일을 또는 어떤 지식을 접하고 나서 그것에 엑기스를 모아서 전달하는 능력이 있어야만 어떤 것을 학습하든지 간단하게 내가 기억할 수 있는 그 부호화의 방법을 익힐 수 있어요. 제가 가르치는 학생 한 명은 제가 항상 말을 시키거든요. 말을 하는 걸 통해서 이 친구가 얼마나 요약을 잘하나, 구체적인 얘기를 잘하나, 추상적인 얘기를 잘하나, 얼마나 자기 일을 잘 간파하고 있나, 해석까지 하나 아니면 사실만 전달하나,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학습의 방향과 깊이를 정할 수 있는데요. 어, 이 친구는 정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또 소화력도 좋아요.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니? 그러면 수련회를 다녀왔다. 그러면 어땠니? 하고 물어보면은 모든 얘기를 다 해요. 정말 다 해요. 어릴 때는 모든 걸 이렇게 정확하게 읽기, 정확하게 파악하기 이런 거에 중요한 일이지만 이제 중학생이 되었는데 수련회에 갔는데 몇 박 며칠이었고 어떤 행사들을 했는데 난 그 중에 어떤 행사가 제일 좋았고 어떤 친구와 하면서 새로운 기분을 느꼈고 수련회를 하고 나니까 어떤 점은 좋고 어떤 점은 아쉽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아침 몇 시에 갔는데 뭘 하다가 그 버스에서 무슨 일이 있었고 그랬는데 친구가 어땠고 점심을 먹었는데 그 점심은 뭐가 어땠는데 저는 뭘 좋아하고 삼 박 사 일 얘기하는데 삼 박 사 일이 걸린다. 요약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어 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간추려 말하기 그리고 요약하기입니다.
요약하기가 굉장히 고등 정신 기능이에요. 근데 정말 안타까운 게 제가 국어를 오래 가르치면서도 이 요약하는 훈련을 많이 시키는 경우를 관찰을 잘 못했어요. 근데 요약하는 기능이 없으면, 요약하는 것을 연습하지 않고 그게 뭔지도 모르면요, 그냥 남이 해준 요약문을 외우고 남이 해준 요약이 당연하게 생각하고 또 누군가 요약해서 말할 때 그 전체 그림을 상상하지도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반쪽, 반의 반쪽, 십분의 일쪽짜리 사고를 가지고 고삼 때까지 버티다가 대학교에 가서 깜짝 놀라는 거죠. 요즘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학습 기능이 떨어지고 자기만의 주체적인 생각, 생각의 재료로부터 재료 손질, 그리고 그것을 통한 조작, 그리고 그것의 결과물, 그것에 대한 나의 해석과 비판, 그리고 리뷰하기, 그것을 성찰하기, 이런 것들이 조금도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재밌는 이야기를 읽고 요약 다섯 줄 정도씩 하기, 이거 연습한 게 하고 안 하고가 정말 다릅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하는 방법은 이 책은 보면요, 옆에 날개가 있어요. 뭐 하기 좋을까요? 읽으면서 메모하기 좋겠죠. 아예 대놓고 읽으면서 메모도 하고 중간중간 주석을 여기 이렇게 바로 옆에 달아줘서 중간중간에 주석을 바로 여러분이 보고 잘 이해해라, 이렇게 친절하게 편집된 책이에요. 이런 책을 접하기 쉽지 않아요. 왜냐면 주석이 다 뒤로 가 있어서 하나하나 보기 너무 귀찮아서 그냥 안 보게 되는 일이 되게 많은데, 저는 이 책이 정말 좋은 게 일단 사진이 많습니다. 보세요. 사진. 음. 사진도 많고요. 옆에 주석이 바로 있으니까 궁금증도 바로 해결되고, 저는 이거 쓸 때 내가 읽었던 책들 생각하면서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메모도 하고 이러면서 읽었어요. 이거 전부 다 제가 중학생, 고등학생들 가르칠 때 어, 어떻게 가르치고 시켜봤더니 학생들이 어떻게 달라졌고, 국어보다도 다른 과목들, 본인들의 사회 과목, 생활과 윤리, 역사 과목, 그리고 이런 연대기나 맥락을 파악해야 되는 과목들을 이해하는데 얼마나 도움을 많이 받았는지 제가 배가 아플 정도였어요. 국어에 대한 직접적인 훈련보다 학습 능력 자체, 자기가 다른 과목들을 이해하는 능력 자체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읽고 메모하기 좋은 책이니까요. 읽으면서 동시에 밑줄 치고 옆에 메모하고, 그래서 그걸 취합해서 요약하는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 아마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 저는 지금 이 콘텐츠를 만들면서 여러분에게 방법적인 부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하나하나의 책을 어떻게 요약하고 또 요약하는 방법이 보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학습에 응용할 수 있는지 좀 강의로 묶어서 제작을 할 생각이 있어요. 또 그것을 꼭 안 보시더라도 여러분 스스로도 이런 것들을 연습을 하시고 여러분의 학습과 독서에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